이번 시간에는 벼 재배 122쪽 43번 문제. 43번 문제가 이제 기상생태형에 대한 문제라 전체적으로 이제 기상생태형에 대한 문제를 다시 한번 복습을 하고 문제를 진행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구가 자전을 할 때 기울여서 자전을 하기 때문에 이제 밤낮에 이제 길이 차이가 생긴다 그랬고요. 그래서 우리가 기상생태형을 이제 볼 때는 적도 부근하고 그다음에 이제 고위도 지역하고 이제 우리나라 같은 이제 중위도 지역하고 이렇게 구분해서 보면, 일단 기상 환경을 먼저 보면 저위도 지역이죠. 보통 이제 적도 부근을 의미를 하고요. 적도 부근의 나라인 말레이시아나 이제 필리핀 같은 그런 나라들에 대한 이제 기상 환경이죠. 저위도 지역은 보통 이제 연중 고온, 여기 보면 상대적으로 이제 고위도 지역에 비하면 이제 단일 환경입니다. 자, 고위도 지역의 이제 그 기온은 보통 이제 저온이죠. 상대적으로 이제 그 적도 지역 같은 경우는 12시간, 12시간 이제 밤낮의 길이 차이가 같은 반면, 고위도 지역은 주로 이제 하지 때는 이제 12시간 이상의 긴 장일 환경이죠. 저온 장일 환경. 저온 장일 환경은 이제 고위도 지역의 기상 환경이고요. 극지역 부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따라서 이제 착각하지 말아야 되는 게 이제 우리나라 이제 겨울철 기온하고 이제 여름철 기온으로 봤을 때 이제 착각하기 쉬운데요. 또 이제 우리나라 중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온대 지역이죠. 여름철 기상 환경이 이제 우리가 느끼는 거니까 여름철 기상 환경은 이제 고온, 하지가 포함되어 있으니까 장일 환경이고요. 그다음에 겨울철 기상 환경이 저온 단일 환경이죠. 따라서 요거하고 착각하면 안 된다는 얘기죠. 지구로 놓고 봤을 때. 따라서 저위도 지역은 이제 고온 단일 환경, 그다음에 이제 저위도 지역은 고온 단일 환경, 고위도 지역은 이제 저온 장일 환경이다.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겠죠. 그다음에 이제 여기 우리나라 같은 이제 온대 지역, 대표적으로 우리나라죠. 두 가지로 나눠서 이제 생각을 해야 된다 그랬죠. 따라서 여기는 이제 여기 저위도 지역하고 이제 고위도 지역에 해당되는 그런 기상생태형을 나눠서 생각을 해야 되니까, 저위도 지역의 이제 기상생태형은 주로 연중 고온 단일 환경이기 때문에 감온성 품종인 그런 품종들은 이제 고온에 감응해서 일찍 출수 개화되기 때문에 이제 수량을 올리기 어렵고요. 그다음 감광성 품종 같은 경우는 단일 환경에 의해서 마찬가지로 일식 출수 개화가 되기 때문에 충분하게 이제 수량을 확보할 수가 없는 그런 생태형이 될 거예요. 따라서 이제 감온성 품종이라든지 감광성 품종은 적합하지 않고요. 기본 영양 생장형, 그러니까 고온이나 단일에 의해서 이제 민감하지 않은, 기본적으로 어느 정도 생장한 다음에 출수 개화하는 기본 영양 생장형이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생장형. 그래서 기호로 표시할 때 기본 영양 생장형을 보통 이제 large B, small l, small t 형태로 이제 표현을 하죠. 그 다음에 이제 고위도 지역 같은 경우는 이제 기온이 낮고 장일 환경이기 때문에 주로 이제 그 서리가 일찍 오고 생육기간이 짧은 그런 지역이다 이렇게 보시면 되죠. 그만큼 이제 생육기간이 짧다는 얘기고요. 따라서 서리가 일찍 와서 생육기간이 짧기 때문에 이제 생육기간이 짧은 그런 품종들이 이제 안전하게 재배가 될 수 있죠. 이제 감광형 품종 같은 경우는 이제 뭐 기온이 낮아짐으로 인해서 이제 그 동해를 입을 염려가 있기 때문에 주로 이제 생육기간이 짧은 그런 이제 조생종 형태가 이제 적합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 따라서 주로 감온형 품종인 주로 small b, small l, small t 형태의 이제 극조생종 형태라든지, 그다음에 small b, small l, large T 형태의 이제 감온형 품종이 이제 적합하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따라서 여기 우리나라 같은 경우는 이제 두 가지로 나눠서 기온이 낮은 지역, 그러니까 아까 나왔던 문제에서 이제 중산간지, 중북부 산간지, 동해안, 자 이런 지역, 그다음에 고냉지 같은 지역은 주로 이제 극지역 쪽, 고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그런 품종들의 형태인 small b, small l, small t 형태라든지 small b, small l, large T 형태의 이제 감온형 품종들이 이제 안전하게 재배가 될 수 있고, 그다음에 남부 평야지, 남부 평야지에서는 주로 이제 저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이제 기본 영양 생장형이라든지, 그다음에 이제 감광성 품종 형태의 이제 만생종 형태도 이제 존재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죠. 그래서 이제 감광성 품종이 효과적으로 유리하게 재배가 될 수 있다. 그래서 small p, large L, small t 형태의 품종군이 재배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습니다. 따라서 전체적으로 이제 지구상의 어떤 저위도 지역의 이제 기상 환경하고 고위도 지역의 기상 환경, 그다음에 이제 우리나라 같은 이제 온대 지역의 기상 환경과 관련해서 기상 생태에 대한 전반적인 내용들을 좀 정리를 하시면 문제가 이제 풀리는데 어려움이 없을 것 같고요. 자, 43번 문제 보겠습니다. 벼 재배 한계가 이제 고위도 지역에서 수량이 높은 품종을 우리나라에 이제 가져와서 재배할 경우 일어날 수 있는 현상. 이제 상대적으로 이제 고위도 지역은 생육기간이 짧은 그런 이제 뭐 small b small l small t 형태라든지, 그다음에 small b small l large T 형태의 이제 감온성 품종이 이제 우리나라 같은 이제 온대 지역에 와서 재배될 경우, 남부 평야 지역에 와서 재배될 경우 일어날 수 있는 현상. 자, 1번 기본 영양 생장성과 감광성이 커서 우리나라에서 재배할 경우 생육기간이 길어지고 수량이 증대할 것이다, 이렇게 되어 있는데, 아무튼 주로 이제 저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형태가 이제 기본 영양 생장성이고, 이제 감광성이 커서 우리나라에서 재배할 경우 이제 생육기간이 길어진다, 뭐 그래 되는데, 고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품종군하고는 맞지 않죠. 기본 영양 생장형, 뭐 감광성 품종은 고위도 지역에서 재배되기는 어려우니까 1번은 따라서 이제 뭐 첫 번째 내용부터 이제 말이 안 되는 내용이고요. 그다음에 2번 기본 영양 생장성과 감온성이 커서 우리나라 만생종과 비슷한 시기에 출수 개화되고 수량도 비슷할 것이다. 아무튼 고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품종군으로는 뭐 기본 영양 생장성 맞지 않고요. 그다음에 감온성 품종 등이 이제 주로 이제 그 우리나라 쪽에 이제 그 기온이 낮은 지역이 이제 중북부 산간지라든지 동해안 지역이라든지 뭐 아무튼 고냉지 등과 같은 그런 지역에서, 우리나라 이제 한반도로 봤을 때는 우리가 이제 중북부 산간지라 그러면 이제 강원도 지역 정도를 우리가 생각하시면 되겠습니다. 중산간지 이렇게 되면요.
따라서 이제 감온성 품종 등은 이제 그런 쪽에서, 우리나라 쪽에 이제 그런 쪽에서 이제 뭐 안전하게 재배가 될 수가 있고요. 뭐 출수 개화 시기도 거의 비슷할 거고요. 그다음 3번 감광성과 감온성이 커서 개화가 우리나라에서는 빨라지고 수량이 저하할 것이다. 그랬는데 뭐 아무튼 고위도 지역에서 재배되는 이제 감온성 품종 같은 경우는 우리나라 이제 그 기온이 낮은 쪽 지역에서 재배가 가능하다 이렇게 볼 수가 있고요. 4번 기본 영양 생장성과 감광성은 작아서 우리나라에서는 이제 생육기간이 짧아져 수량이 낮아질 것이다. 따라서 이제 주로 이제 감온성, 기본 영양 생장성과 이제 감광성은 낮고 감온성이 높은 그런 품종이 이제 우리나라에 와서 재배가 되면 일반적으로 생육기간이 짧기 때문에 수량은 뭐 많지는 않죠. 그래서 전체적으로 이제 맞는 지문은 4번이고요. 따라서 어떤 기상생태의 어떤 품종군을 이제 옮겨와서 심었을 때는 지금 앞에 이제 전체적인 내용을 좀 여러분들이 숙지를 하시면 문제 푸는데 그렇게 크게 어려움은 없을 거라 생각이 되고요. 44번 벼 생태에 대한 설명으로 옳은 것. 1번 저위도 지역에서는 기본 영양 생장성과 이제 감광성이 작은 품종이 적합하다. 그래서 저위도 지역인 이제 적도 부근 지역에서는 주로 이제 기본 영양 생장성이 높은 기본 영양 생장형 large B, small l, small t 형태의 품종이 적합하다 이렇게 얘기할 수가 있겠죠. 그다음에 2번 감광형 품종들은 중위도 지역에서, 중위도 지역이 이제 우리나라 온대 지역 같은 지대에서 주로 조생종 형태로 존재한다. 주로 중위도 지역인 우리나라 같은 이제 온대 지역의 이제 남부 평야 지역에서 주로 감광형 형태의 품종들은 주로 중만생종 형태로 존재를 하고요. 조생종은 이제 감온형 품종이죠. 그래서 2번도 맞지 않고요. 그다음 3번 감광형 품종은 만식을 해도 출수 지연 정도가 적다. 만식 적응성은 따라서 이제 감온형 품종인 조생종하고 감광형 품종인 이제 만생종 중에 만식 적응성이 큰 거는 이제 만생종이죠. 그래서 만생종은 감광형 품종이 이제 만식을 해도 출수 지연 정도가 적다. 그래서 3번은 뭐 문제 지문상 틀린 내용이 없고요.
그다음에 이제 고위도 지역이 이제 극지역 가까운 쪽에서는 이제 주로 기본 영양, 생장성, 감광성, 감온성이 모두 큰 품종이 적합하다 그랬는데, 주로 감온성은 높고 기본 영양, 생장성이나 감광성은 낮은 품종군이 적합하겠죠. 그렇게 정리를 좀 하시면 되겠고요. 자, 45번 벼의 특성에 대한 설명으로 옳지 않은 것. 자, 1번 우리나라에서 재배되는 조생종은 일반적으로 감광성보다는 감온성이, 만생종은 감온성보다는 감광성이. 자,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자, 2번 수중형 품종은 수수형 품종에 비해서 키가 크고 이삭도 크고 도복에 강한 편으로 비옥한 토양에 적합하다. 그런데 이제 그 배 초형 중에 이제 수중형, 수수형 품종이 있는데, 형태적인 특성은 이제 수중형 품종이 이제 키도 크고 그다음에 이삭이 이제 무거운 그런 형태가 이제 수중형 품종인데, 이제 키가 크기 때문에 아무래도 비옥한 토양에서는 이제 도복이 되기 쉽죠. 따라서 이제 비옥한 토양보다는 척박지에서. 그다음에 이제 수수형 품종 같은 경우는 주로 이제 키는 작지만 이제 그 이삭이 무게도 가볍고, 단 이제 이삭의 수가 많아서 수량을 확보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초형이 이제 수수형인데, 수형은 일단은 뭐 이삭수를 많이 확보하려면은 그만큼 이제 분얼수를 많이 확보해야 되기 때문에, 분얼수 확보를 위해서는 주로 이제 그 기본적으로 이제 비옥한 토양이라든지 이제 질소 비료 시비가 좀 준비가 돼야 되고요. 그런 개념으로 보시면, 자, 수중형 품종은 수수형 품종에 비해서 이제 키가 크고 이삭도 큰 거는 맞는데 도복에는 약하죠. 따라서 이제 비옥한 토양에는 적합하지 않고요. 3번 초장, 벼의 키는 영양생장기의 지면으로부터 최소 상위 옆까지의 길이를 말하고, 간장은 성숙기에 지면으로부터 이상목까지의 길이를 말한다. 그래서 이제 초장하고 이제 간장하고 우리 뭐 우리나라에서 먹는 장류를 <laughs> 생각하기 쉬운데, 초장, 간장. 여기 이제 줄기 길이를 얘기를 하는 거고, 얘는 이제 잎까지의 길이를 얘기를 하니까, 초장은 이제 지표면으로부터 이제 잎 끝까지, 지엽 끝까지, 가장 상위엽의 끝까지를 얘기를 하는 거고, 간장은 보통 지표면으로부터 이제 이상목까지의 길이죠. 이상목까지가 이제 줄기니까, 줄기 간자니까요.
따라서 초장과 이제 간장에 대한 정확한 정의를 여러분들이 좀 숙지를 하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초장은 다시 한번 얘기하면 지면으로부터 최상위엽, 지엽 끝까지의 길이를 의미를 하죠. 간장은 성숙기 때를 기준으로 지면으로부터 이상 목까지의 길이, 이렇게 알아두시면 되고요. 4번. 그다음에 못자리 일수가 길어진 모를 이양하면, 모자리에서 이제 못자리 기간이 길어진 묘를 이제 길어진 것을 이제 뭐 묘대일수 가뭉이라고 하죠. 묘대일수 가뭉도가 이제 큰 품종들하고 이제 작은 품종들, 묘대일수 가뭉성이 이제 적은 품종들에 따라서 이제 생육 난조 현상이 달라지죠. 따라서 이제 못자리 일수가 길어진 묘를 보통 이양을 하게 되면 이양 후 분얼이 몇 개 되지 않은 상태에서 이제 주간만 출수하는 현상을 이제 불시 출수라고 하는데, 일반적으로 조생종을 늦게 이양할 때 주로 발생하기 쉽다. 그래서 아까 말씀드린 대로 이제 못자리 기간이 이제 길어지는 정도에 의해서 뭐 그 이양 후 생육의 난조를 보이는 현상에 대한 불시 출수 위험은, 따라서 모대일수 가뭉도는 보통 조생종은 높고 만생종인 이제 감광성 품종은 좀 적은 편이죠. 다시 한번 얘기하면 조생종에 해당되는 감온성 품종은 이제 묘대일수 가뭉도가 크고, 그다음에 감광성 형태인 만생종은 일반적으로 이제 묘대일수 가뭉도가 적다. 따라서 이제 이양 후 생육의 난조를 보이는 게 이제 큰 게 조생종, 만생종은 상대적으로 이양 후 난조를 보이는 게 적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4번도 뭐 아무튼 조생종이 늦게 이양할 때 불시 출수의 위험이 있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묘대일수 가뭉도가 크다, 다른 말로 하면. 자, 46번 벼 재배 시 육묘 특성으로 옳은 것. 기계이양 중묘는 상자당 100에서 130g, 육묘일수는 30에서 35일 이렇게 되어 있는데, 100에서 130 또는 150, 100에서 130은 보통 중묘, 치묘, 뭐 유묘 이렇게 했을 때 아무튼 그 상자양 파종량이 일단은 뭐 그 치묘일 때가 가장 많죠. 가장 많이 소요가 된다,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요.
그래서 뭐 유묘가 한 200에서 220g, 그다음에 치묘가 이제 100에서 180g, 그다음에 중묘가 한 100에서 130g 이렇게 보시면 되니까. 그다음에 육묘 일수는 뭐 한 그 20일, 10일 간격으로 유묘가 한 10일, 그다음에 이제 그 치묘가 한 20일, 중묘가 한 30일 이렇게 보면 되니까. 이제 중묘에 대한 설명이니까 상자당 파종량은 뭐 아무튼 100에서 130g 정도 1번은 맞고요. 그다음에 치묘일 경우에는 뭐 아무튼 중묘보다는 작아야 되죠. 아니, 그 좀 많이 소요가 되죠. 치묘는 한 150에서 180g 정도가 소요가 되고요. 유묘보다는 많이 소요되고 중묘보다는 적게 소요가 되고. 따라서 3번. 자, 어린묘, 유묘는 상자당 300g인데 상자당 300g은 이제 손이양묘 일대의 파종량이고요. 육묘 일수는 10일 정도 뒤에는 맞고요. 자, 손이양묘인 성묘는 상자당 300g 정도. 상자당이 아니고 보통 이제 평당, 여기는 이렇게 3.3제곱미터당 이렇게 돼 있으니까 3.3제곱미터당 평당 보통 300g 정도. 아무튼 기계 이양묘인 그 유묘, 치묘, 중묘는 상자당 이렇게 돼 있고요. 그다음에 육묘 일수는 한 10일, 20일, 30일 이렇게 보시면 되겠고, 손양묘는 한 40일 정도. 그래서 4번에 그 파종량이 잘못돼 있죠. 그다음에 육묘 일수는 40일 정도 맞고요.